안녕하세요. 최승입니다. 지난 시간에 화가들의 방그림을 살펴보았고 여러분도 저와 함께 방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오늘은 방의 요소 중에 창을 집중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시간에 창은 세상을 향한 나의 태도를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던 창의 열린 것과 닫힌 것의 의미를 획일적으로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림을 그리는 사람의 삶의 정황, 맥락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두 화가의 그림을 같이 보면서 그들의 삶의 정황이 창그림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화가입니다. 20세기 초에 활발하게 활동했었던 앙리 마티스입니다. 앙리 마티스는 화려한 색감과 장식적인 요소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20세기 초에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났었던 시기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다윈의 진화설, 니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등 많은 변화가 일어났었던 이 시기에 앙리 마티스는 야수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었죠. 그의 유파 이름이 참 독특합니다. 야수파. 왜 야수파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마티스는 색채를 사용할 때에 기존에 갖고 있었던 통념과 관습적인 태도를 완전히 벗어던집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느낌에 따라서 색채를 마음껏 쓰죠. 그래서 나무색은 나무색이 아니고요. 하늘색은 하늘색이 아닙니다. 나무를 빨간색으로 쓸 수도 있고 하늘을 보라색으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색채를 현란하게 쓰는 마티스의 그림을 보고 사람들이 충격을 먹죠. 이거 마치 고삐 풀린 야수 같아! 라는 느낌으로 야수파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거죠. 제가 어렸을 적에 유치원 다닐 때 미술대회를 나갔는데 원장 선생님이 저한테 늘 똑같은 그림을 그리게 하는 거예요. 저는 원장 선생님이 요구하는 대로 매 시간 미술학원에 가서 늘 똑같은 색으로 똑같은 그림을 반복해서 그렸죠. 드디어 미술대회에 나가서 색칠을 칠하는데 순간 너무 지루한 거예요. 아, 좀 재밌게 하고 싶어. 순간 제 눈에 확 들어오는 색이 있었습니다. 빨간색이었어요. 아, 이 빨간색을 하늘에 확 칠해버릴까? 그러면 너무 재밌겠다. 저는 주저없이 빨간색을 확 칠했습니다. 그 순간 저를 미술대회에 데려갔던 저희 어머니가 옆에서 보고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아, 승희야, 하늘은 파란색이잖아. 얘가 왜 이러지? 근데 저는 그 어머니의 말이 별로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빨간색으로 칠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칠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이건 노을이 지는 하늘이야.
그리고 원장 선생님은 저에게 너무나 안타까운 표정으로 승희야, 너 하늘을 왜 빨간색으로 칠했니? 너 파란색으로 칠했으면 최우수상 받을 수 있었는데 너 도대체 왜 그랬니? 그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노을이 지는 하늘인데요? 그때 원장 선생님이 헉 하면서 아무 말도 못하시던 그 표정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앙리 마티스는 주관적인 감정에 따라서 색을 칠하는데 이것은 놀라운 파격이었었죠. 사실 마티스는 원래 법률을 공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22살에 미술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 계기가 참 재밌습니다. 마티스가 몸이 아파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같이 입원해 있던 어떤 사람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던 마티스가 따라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그림이 굉장히 재밌구나. 미술로 전향을 하게 된 계기가 되죠. 1904년까지는 주목받던 유파인 인상파의 점묘법 화법을 많이 따라하던 시기였습니다. 1905년에 모자 쓴 여인이라는 그 유명한 그림을 발표하면서 야수파의 시작을 알리게 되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그림은 바로 이 1905년 그에게 특별한 변화가 일어났었던 시기에 그렸던 그림입니다. 바로 이 그림입니다. 와, 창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창밖의 풍경이 캔버스에 가득 담겨 있네요. 원색적이고 화려한 색깔들이 우리가 알던 규칙에 따라 칠해져 있지 않습니다. 벽면에도 여러 가지 색이 칠해져 있네요. 그의 그림에서 창문은 또 하나의 캔버스 역할을 하는 듯해요. 이 창문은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주체인 마티스가 있는 공간을 암시하고 있을 뿐, 이 그림의 전면에 부각되고 있는 것은 색감과 창밖의 풍경입니다. 이 그림을 그렸을 때 당시 마티스는 어떤 상황이 있었을까요? 많은 화가들이 그러하듯이 마티스도 젊은 시절에 경제적으로 궁핍함에 시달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콜리우르 지방에 내려오기 전에 마티스의 전시는 별다른 큰 주목을 받지 못하게 되죠. 그의 아내는 남편이 붓을 꺾지 않도록 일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건강도 좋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어렵게 느껴지고 원했던 것들을 얻지 못한 마티스는 참으로 상심에 젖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1905년 콜리우르에 내려오게 되죠. 상심한 마음을 안고 이곳에 왔을 마티스의 눈에 띈 것은 지중해의 따뜻한 날씨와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콜리우르의 아름다움은 마티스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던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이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고 내가 갖고 있었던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굉장한 낙담을 하게 되는데요. 마티스 역시 그러한 낙담과 함께 뭔가 새로운 것을 찾아야 한다, 이런 마음에 부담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뭔가 변화하거나 성장할 때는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던 그 틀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내보내고 받아들이고 내보내는 과정을 통해서, 즉 다른 말로 한다면 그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지평이 열리고 확장되는 경험을 통해 일어나게 되죠. 마티스 역시 변화를 꿈꾸고 있었고 뭔가 새로운 자극이 필요했었던 것 같습니다. 열린 창문은 바깥에 존재하는 새로운 자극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자 하는, 수용하고자 하는 태도를 볼 수가 있고요. 나 역시 세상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활발한 탐색, 그러한 태도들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망을 넘어서 그에게 곧 새롭게 임박할 변화를 알려주는 일종의 상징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1905년에 야수파의 시작을 알리는 모자를 쓴 여인을 발표하게 되죠. 또 한 명의 그림을 보고자 합니다. 인상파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클로드 모네입니다. 그 역시 앙리 마티스와 마찬가지로 아버지가 그가 그림 그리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모델을 썼던 까미유라는 여자와 사랑에 빠졌는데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안 된다. 경제적인 지원을 전혀 하지 않겠다고 협박을 하죠. 그러나 모네는 까미유를 끝까지 책임지고자 합니다. 궁핍한 삶을 살던 그가 첫 아들 장을 낳죠. 어린 장을 데리고 아내 까미유와 함께 아르장투유라는 시골 마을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 시기에는 까미유와 함께 그가 평온한 삶을 몇 년 동안 살 수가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그에게 드디어 그림 후원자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처음으로 가족이 함께 살 수 있는 정원이 있는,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소박한 집을 마련한 그의 마음은 참 행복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시기에 그린 그의 그림들을 보면은 그의 사랑하는 아내 까미유를 소재로 아름다운 풍경들을 그린 그림들이 많이 있죠. 이 편안했던 시기에 그렸던 그의 실내 그림을 하나 보도록 할까요? 이 그림은 클로드 모네의 1875년작입니다. 거실인 것 같아요. 약간 어두운 듯한 거실에 남자아이와 한 여인이 있습니다. 창문에서 들어오는 빛이 은은하게 이들을 비추고 있네요.
그림 양옆에는 아주 큰 화분이 대칭으로 놓여져 있는데 이 두 모자를 보호하듯이 둘러있고 그 안으로 깊은 공간감이 느껴집니다. 마치 자궁과 같은 어떤 그런 깊이감과 안정감이 느껴지는데요. 힘든 과정을 거쳐서 가족들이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한 모네의 마음속에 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자 하는 어떤 부성의 마음이 이런 자궁의 공간 같은 느낌으로 표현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거실 끝쪽에 있는 창문을 보시면 창문은 닫혀 있어요. 닫혀 있지만 바깥에서 들어오는 은은한 빛이 이 두 모자를 비추는 것에서 우리는 닫힌 창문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어떤 폐쇄적인 의미라기보다 모네의 부성으로 이 가족의 울타리를 마련해주고자 하는, 안전함을 제공해주고자 하는 모네의 소망이 반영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강한 부성으로 이 가족을 지켜내고자 하는, 앙리 마티스 역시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콜리우르의 창에서 봤던 그런 열려진 창문들이 그려졌던 시기는 그가 야수파를 시작하고 굉장히 활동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탐색했었던 그러한 시기가 시작되는 그림이었는데요. 1917년도에는 창문이 닫혀있기도 하고 혹은 반쯤 열려있는, 실제로 그가 다소 수동적으로 변하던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마티스는 말하기를 닫힌 창문은 바깥 풍경이 나에게 주는 그 흥분을 가라앉혀주고 안전함을 제공해주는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클로드 모네의 닫힌 창문 역시 가족에게 울타리를 제공해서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고자 하는 모네의 부성의 발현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듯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그린 여러분의 창문도 한번 다시 보세요. 열린 창문은 이런 이런 뜻이고 닫힌 창문은 이런 뜻이니까 그렇게 획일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닫힌 창문을 그린 것은, 열린 창문을 그린 것은 나의 어떤 욕구, 어떤 마음을 표현한 것이지? 이제 개인 스스로 생각해보고 답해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직접 여러분과 제가 그림을 그리는 실습 시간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꼭 함께해 주세요.